모다가 역회전하죠. 모다가 역회전하니까 어, 제가 저번에 어, 어, 회원님들한테 배운 어, 그, 그, 어, 카페에 있는 지금 모다 배선, 어, 콤보링 바꾸는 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음, 지금 홀 센서 위치를 좀 바꿔줘야 돼요. 홀 센서 위치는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 그대로 놔두고요. 모다 축에 어, 올라오는 노란색, 어, 모다 쪽에 컨트롤러의 녹색과 노란색을 어, 연결하고요. 역시 컨트롤러의 녹색하고 어, 파란색하고 노란색을 crossing, crossing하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을 이렇게 crossing하고, 그 다음에 카페에 나와 있는 홀 센서의 방향대로 어, 이제 바꿔봅니다. 이제 파란색, 파란색을 뒤집어서 파란색을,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파란색을 파란색, 파란색, 녹색과 노란색, 녹색과 노란색으로 크로싱 시켜줍니다. 창룩게 대부분 요런 식으로 많이 구성을 하더라고요. 요 집이, 요 공장 집이 요런 식으로 이제 홀 센서를 좀 가지고 노는 타입이더라고요. 이렇게 홀 센서가 만약 이렇게 홀 센서가 바꿨을 때 홀 센서가 먹어 들어가면 안에 홀 센서가 있는 거겠죠? 쥐가 까보진 않았으니까, 내가 보지를 못했으니까 있는 거겠죠? 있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쇼트 안 나게 좀 벌려줍니다. 그래도 간이 집 꼽았는 거니까 한번 굴려볼게요. 굴려보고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고 모다를 한번 봐야 되겠죠? 모다 모다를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모다 이제 파워를 한번 올리고 모다를 한번 돌려볼게요. 음, 정방향으로 돌아가네요. 아, 모다 힘 좋네요. 일단 속, 무부하에서, 무부하에서는 좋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음, 모다 앵글을 좀 잡을게요. 모다 앵글을 좀 잡아서 어, 모다 앵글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모다 앵글. 모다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모다가 이제 돌아갑니다. 홀 센서 작업에 의해서 정방향으로 돌아가죠. 자, 정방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홀 센서, 그러니까 <coughs> 제 이십이 에이 컨트롤러 가지고도 어, 저 창루 어, 모다는 돌릴 수 있다. 어, 배선, 어, 배선 작업과 홀 센서 링 에, 변경 작업으로 인해서 어, 제 컨트롤러로 모다를 돌릴 수 있다. 그 창루 거는 뭐 제 컨트롤러로 다 되네요. 어. 이렇게 되고 일단은 뭐 선만 조금만 바꿔주면 되는 거고, 지금 여기 이 상태 때 컨트롤러를 지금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엘이디는 엘이디로 쓸 수도 있, 있을 것 같고, 엘이디 down trans를 어떻게 시켰는지 어, 그게 좀 궁금하네요. 엘이디 down trans를 어떻게 시켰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요. 자, 안에 한번 배선을 딱 보게 되면 엘이디 down trans는 어떻게 시켰는지 그것만 보고 뺄게요. 일단은 모다는 정상이고요. 어, 홀 센서를 충분히 가지고 놀게 되면 어, 구동이 된다. 그런데 지금 내 컨트롤러 스로틀하고도 다 정상이고, 어, 지금 컨트롤러가 빡탱이가 났다. 아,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이고, 어, 모다 홀 센서죠. 모다 얘들은 지금 홀 센서가 없죠. 창루 거는 일단 배터리도 일단은 어, 분리를 하겠습니다. 배터리를 어, 분리를 해서 한 개 가지고 놀았던 걸 분리를 해서 이제 빼서 놔두고요. 이 그 이거 컨트롤러 가지고 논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전기가 들어가면 콘덴서에 이제 전기가 이제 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 남아 있는 잔류전 잔류전압을 어, 잔류전기를 어, 어, 잔류전기가 남아 있길래 캡 같은 거 이런 걸 씌워줍니다. 예, 모스는 이제 이런 거 갖고 이렇게 세워서 놔두고 컨트롤러 테스트가 완료된 거고요. 아, 제 거 보시면 이십이 에이짜리 컨트롤러입니다. 이십이 에이짜리, 이십이 에이짜리 컨트롤러. 요건 리뷰해서 한번 카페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요거 갖고도 듀얼을 충분히 구성해서 쓸 수 있고요. 음, 지금 창루 컨트롤러가 일단 마탱이가 같고요. 예, 듀얼 컨트롤러로 되어 있는데 제 건 싱글 컨트롤러 두 개를 가지고 어, 구성을 할 수는 있어요. 구성을 할 수 있고 십구, 십팔 에이니까 이십이 에이 있으면 출력도 또 조금 더 올라가겠죠. 근데 이걸 구성을 하려면 이제 이거 구성하는 것도 동영상을 한번 리뷰하겠습니다. 이걸로 싱글 컨트롤러 갖고 듀얼을 만드는 거. 예전에 올리다가 끝에 마무리가 잘 못 됐는데 그래서 바빠서 컨트롤러 이십오 에이짜리로 바꾼다고 천 와트짜리로 바꾼다고 저 컨트롤러 가지고 놀다가 이제 내비 던져버렸는데 또 한번 갖고 놀아야 되겠네. 얘는 지금 보면 창루 거는 이제 모다는 괜찮으니까 모다는 꼽아 놓, 뭐 꽂아, 꼽아 나중에 빼봐야 되겠죠. 근데 간이 연결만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녹색은 그대로 가고 파란색, 노란색만 크로싱 시켰죠. 파란색, 노란색. 색깔별로 해놓으면 좋은데, 어, 크로싱 시키는 집이 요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저, 제가 전기 출신이면 조금 더 알겠는데 일단 재밌긴 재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 또 이렇게 연결해 놓겠는데 배터리가 지금 분해를 다 시켜놨죠. 어, 분해를 시켜놔야 되네. 배터리는 항상 분해를 안 쓰는 거는 분해시켜 놓고, 그리고 이제 엘이디로 들어갔을 때 엘이디 선에서 나오는 선들이, 어, 요 선이 엘이디 선 같은데, 엘이디 전원선 같은데 엘이디 전원선이 들어가서 엘이디 전원선이 들어가서 뭐 별도의 그런 거 없이 그냥 엘이디입니다. 사십팔 볼트를 견디는 엘이디인 것 같네요. 저 엘이디는 다운 트랜스 한 엘이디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저기 엘이디가 박혀있죠. 저기 엘이디 측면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엘이디가 박혀있죠. 어, 여기 엘이디 라인이 박혀있죠. 여기 엘이디 라인에 있는 것들은 지금, 어, 변압기, 예, 다운, 다운 transing 시켜주는 또 유닛을 안 쓰고, 아, 칩 같은 걸 안 쓰고 뭐 다이렉트로 꼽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창루 듀얼은 컨트롤러만 교체하고 미딩 라인 쪽에 교체하면, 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스로틀하고는 됐고요. 어, 저 스로틀 모다를 꼽았을 때 아까 에러 코드가 떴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걸 확인을 안 했어요. 아, 에러 코드가 뜨는지 확인하는데 그게 에러 코드를 죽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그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저는 이제 끝까지 마무리는 지어야 되니까 다시 연결합니다. 끝내버릴 수도 있지만 또 다시 연결합니다. 왜냐하면, 어, 확실하게 해놓고 가야 되거든요. 어, 다시 연결합니다. 다시 연결합니다. 바쁘더라도 확실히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을 합니다. 확인하고 이렇게 넘어가 주고요. 그 다음에 자, 보이시죠? 전기를 하나 가지고 가야 되겠죠? 어, 전기를 하나 쓰는 걸 하나 가지고 가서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시키고, 일단 모다를 가지고 와서, 어, 넘버 checking하죠. 연결을 하죠. 이렇게 해서 노란색도 꼽아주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놀아봅니다. 아, 에러 창 뜨는지 봐야 되는데 그걸 안 떴네요. 아까 에러 이십이 떴었죠? 호센서 꼽았을 때 십이 떴는데 이십이 에러 창이 뭔지 모르겠네요. 음, 아, 쇼트 이거 싫어요. 쇼트 이거 싫습니다. 에러창 한번 뜨는지. 아, 에러창이 없어졌네요. 어, 에러 이알알이 뜨네요. 이알알. 자, 보시게 되면, 아, 창루, 어, 보시게 되면 여기 끝에 이알알이라고 뜨죠. 이알알. 자, 이알알이라고 앵글을 맞춰. 이알알이라고 뜨죠. 이알알, 이알알, 이알알이라고 뜨고 지금 이알알이 계속 뜨네요. 이십이라 뜹니다. 이십. 이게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창루, 어, 유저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물어보고, 아니면 제가 저번에 창루 매뉴얼 이십 받은 게 있거든요. S, 에스 팔팔육에 이십이 뭔지, 원래 이게 떠 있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브레이크 라인이 안 꼽혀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브레이크 후미등이 안 꼽혀 있어서, 근데 후미등이 안 꼽혀 있다고 에러창이 뜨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컨트롤러를 지금, 아니다, 컨트롤러 제대로 다 연결돼 있고, 음, 스로틀에 무슨 기능이 하나 빠져서 얘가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인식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이 이알알 한번 물어볼게요. 일단은 왜냐하면 이제 표준 컨트롤러에, 표준 컨트롤러에 지금 보시면 뭐 모다선 연결돼 있고 배터리선 연결돼 있고 지금 스로틀까지 다 연결돼 있거든요. 어, 뭐, 아, 아, 브레이크 등이 빠졌을 수도 있어요. 브레이크 등이 지금 제가 연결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등이나 후미등이 빠져서 이십이 발생됐을 수도 있는데, 에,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에, 그런 부분으로 추정하고, 어차피 매뉴얼 게이지 한번 보면 되니까, 아, 매뉴얼 한번 보면 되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창루는 다 갖고 놀았네요. 에, 제 컨트롤러도 갖고 놀 수 있고 하니까, 아, 창루를 tumble 스위치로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tumble 스위치로 tumble을 하고, 어, 엄지 스로틀로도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고, 에스 팔팔육 육선이라는 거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러 제 거랑 호환돼서, 어, 배선만 좀 바꾼다면 선 색깔만 홀센서 색깔하고, 어, 배선 색깔은 그대로, 음, 하면 전방이나 후방 구동이 후륜, 어, 역회전 구동도 되고 정회전 구동도 되고 그렇게 구성할 수 있다.
음, 그리고 이십, 십팔, 창루는 십팔 에이 컨트롤러를 썼고, 어, 단독 컨트롤러 두 개를 짬뽕시킨 게 아니라 듀얼 컨트롤러를 어, 구성을 해서 콤보링 되어 있는 컨트롤러를 썼네요. 예, 그렇게 됐고, 창루는 뭐 배터리 뭐 중국산이고 그렇겠죠. 이십일 아이고 듀얼이고 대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팔 인치 치고는 야무지게 생겼네요. 자, 이거 까야 되는데. 어.